여자의 뺨을 때리는 남자, 무슨 사연일까요? 조금 전 둘째 아들을 보러 온 어머니.
엄마, 말도 없이 여기 왜 왔어?
우리 둘째 생일인데 엄마가 안 올 수 있겠니? 이거 직접 기른 싱싱한 채소들이야.
그런데 둘째 아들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나 봅니다.
엄마 창피하게 왜 이래? 필요 없으니까 도로 가져가.
그때 둘째 부부가 큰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큰아들은 어머니를 발견합니다.
엄마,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추우니까 집에 들어가요.
집에 도착합니다.
맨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이 무거운 걸 다 들고 오셨어요. 다음부턴 오실 때 미리 말씀해 주세요.
오늘 둘째 생일인데 어릴 적 네 동생이 좋아하던 음식을 만들어주려고 했지.
엄마, 쉬고 계세요. 저는 고기라도 좀 사올게요. 태수야, 밖에서 고기 좀 사올 테니까 엄마 좀 모셔라.
그렇게 큰아들이 고기를 사러 밖으로 나가고 집안에는 둘째 부부와 어머니만 남게 됩니다.
이딴 거 가져오지 말라고요.
며느리가 채소를 집어 던집니다.
아가, 나는 그냥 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누가 이딴 걸 좋아해요. 원래 태수 씨랑 나가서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오셔서 다 망쳐놨잖아요. 그 나이 먹고 왜 이리 눈치가 없어요.
아가, 미안하구나. 내가 괜히 왔어.
이딴 쓰레기 들고 오면 누가 좋아해요. 그리고 올 거면 미리 연락이라도 해요.
그때 고기를 사고 온 큰아들이 문 밖에서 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엄마, 내가 올 거면 미리 연락하라고 했어, 안 했어? 시골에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걸 왜 집까지 와서 밥 해주겠다고 난리야? 그런 걸 누가 먹고 싶어 한다고? 그리고 이 시골 채소들이 깨끗하기나 해?
그때 듣고 있던 큰아들이 들어와서
개자식이, 엄마가 이렇게 먼 길 오신 게 뭐 때문인데? 그냥 채소 갖다 주려고? 오늘이 네 생일이기도 하지만 어머니한테는 진통의 고통을 겪으신 날이기도 하다고. 뻔뻔하게 엄마 정성을 무시해?
생일이면 그냥 돈이나 주면 되지. 이런 쓰레기를 들고 온다고 누가 좋아해요.
큰아들은 여자의 뺨도 때립니다.
이러 너네도 모르는 것들. 은혜를 모르는 건 사람도 아니야. 너희 같은 사람도 아닌 것들하고 내 집에서 같이 살 생각 없으니까 당장 여기서 꺼져.
모자가 행복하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